뉴스 초대석. 페더럴웨이 한인회 전직 회장들이 한우리 모임을 발족했습니다. 어떤 모임인지 페더럴웨이 한인회 초대 회장인 고경호 씨에게 알아보겠습니다. 고 회장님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십니까.
네, 반갑습니다.
페더럴 고경입니다.
네, good morning.
예, 반갑습니다. 예.
이 한우리 모임을 발족시키게 되셨는데요. 어떤 동기로 시작을 하셨는지요?
그걸 저희 그 전직 회장들이 각자 그 회장직을 수행하면서 그 쌓아온 또 풍부한 경험과 열정, 그리고 그 봉사 정신들이 있었거든요. 근데 그런 정신들을 회장직을 그만둔 후에도 계속 흐트러짐 없이 유지하고 또 발휘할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 이렇게 만들었고요.
네.
그리고 전직 회장들의 그 서로 다른 재능과 능력을 규합해서 그 페더럴 한인회와 또 지역 동포 사회를 위해서 지속적으로 기여할 수 있는 그 틀을 마련해 보고자 이렇게 발족을 하게 되었습니다.
네, 좋은 발상이신데요. 이제 이를테면 이게 타코마 한친회, 시애틀 한친회 같은 그런 성격이 되나요?
그렇지. 아무래도 전직 회장님들 모임이라는 성격은 같이 되죠. 그렇지만 저희는 일단 그 전직 회장님들의 뭐 친목보다는 일단 그 전직 회장님들의 그 유대를 강화해가지고,
네. 네.
지속적으로 그 페더럴 한인회와 동포사회를 위해서 활동을 계속할 수 있도록 그렇게 해보려고 하고 있는 그런 생각이었습니다.
네. 그렇군요. 자, 그러면 이제 페더럴웨이 한인회 역사는 뭐 아직 짧으니까 이 회원도 많지는 않으실 것 같아요. 한우리 회원. 어떤 분들이 되겠습니까? 그러면 고경호 초대 회장을 비롯해서.
예, 일단 저희가 뭐, 이번 3월 7일이면은 저희가 다음 주 3월 7일이면 저희가 창립한 지 9주년이 되는 해거든요.
네.
예, 그래서 물론 저희가 전에 두세 명이면 좀 구성하는데 적다 생각을 했지만 그래도 5명 정도이면은 발족하는데 그렇게 부족함은 없을 거라 이렇게 생각을 했습니다. 그리고 또 뭐 전직 회장들이 한 20, 30명 된 후에 그때 하자는 의견도 있었지만 또 그만큼 시간이 늦어지면 또 적극적으로 늦어질수록 적극적으로 활동하지 못하거나 열정이 식은 분들이 나올 것 같아서 또 그런 염려도 적지 않아서 지금 이제 숫자는 적지만 5명으로 일단 발족을 했습니다.
네.
그래서 저희
5분이 되겠군요. 네.
일단 저를 포함해서 그다음에 그 3대 회장을 했던 김영규, 그리고 4, 5대 회장을 했던 이희정, 그리고 6, 7대 회장을 했던 김재우, 8대 회장을 했던 서대훈, 이렇게 5명이 이렇게 발족을 하게 되었습니다.
네. 아, 그렇군요. 그 전부 5분이 되겠네요, 회원들이.
예.
똘똘이 뭉치면, 가뜩이나 또 페더럴 한인회는 페더럴웨이 내의 한인 단체들을 다 연합시키는 아주 단합이 잘 되는 그런 단체인데요. 거기에 이제 또 한우리가 같이 협조를 해주면 참 도움이 크게 되겠다는 생각이 드는데 어떤 일을 하고 싶으세요? 그러면 한우리 모임을 통해서.
일단 기본적인 틀은 저희가 페더럴의 한인회에 일단 그 손과 발이 되겠다는 그런 각오를 가지고 있고요.
아, 도와주는 기구로.
머리보다는 손과 발이 되겠다는 그런 각오를 가지고 있고, 또 동포사를 위해서 저희가 할 수 있는 부분이 있으면은 그 부분에 적극적으로 저희가 또 참여를 하려고 합니다. 그리고 현재도 이 페더럴 한인에 대해서 저희들이 뭐 별다른 직책은 없어요. 없지만은 그 현 회장단이 그 요청사항이 있을 시에는 저희가 저희 전직 회장들이 전적으로 한 99% 전적으로 따라주고 지원해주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번에도 그 현 회장단에서 요청이 있어가지고 윷놀이대회는 그 김영규 전 회장님이 준비장을 <laughs> 맡아주셨고, 그리고 또 5월 5일에 또 저희 그 페더럴 한인회 기금 마련 골프대회가 있는데 또 그 준비위원장을 김재호 회장님이 맡아주셨고, 그리고 또 11월에 있을 또 청소년 봉사단장 준비위원장으로 또 저보고 맡아달라 그래서 또 제가 이렇게 하기로 했습니다.
아, 그렇군요.
그래서 네, 별다른 저희들이 뭐 페더럴 한인회 직책 없지만 이렇게 현 회장단에서 이렇게 요청이 있을 때는 전적으로 저희가 참여를 하고 또 지원을 해주고 그런 방향으로 일단 활동 방향을 정하고요.
오,
또 동포사에서도 뭐 필요한 부분이 있다고 저에게 요청이 들어오거나 그러면 저희도 전적으로 또 이렇게 거기에 할 겁니다.
네,
그리고 현재도 보면은 어제도 저도 전화를 받았거든요. 어느 동포분이 전화해서 소셜 시큐리티 연금 받는 거에서 문의를 하시더라고요.
네,
페더럴 한인이냐고 이렇게 문의하면서.
네,
근데 제가 알 수 있는 답변을 다 해드렸고요. 근데 이러한 전화가 제가 회장을 그만둔 지 벌써 거의 했던 데가 9년이 됐는데 아직까지도 저한테 전화가 와요.
음,
근데 이거는 저뿐만이 아니라 전직 회장님들은 다 똑같이 겪는 경우일 것 같아요. 이희정 회장님이나 김재호 회장님, 김영희 그런 전화들을 많이 받는다 그러더라고요.
네, 그렇군요.
그럴 때는 저희들이 최선을 다해서 도와드리고, 그리고 저희가 모르는 부분이나 또 힘이 붙이는 부분은 저희 또 페더럴 한인에 또 다시 요청하고 또 이렇게 또 문의를 해가지고 그런 어려우신 분들 있는 분들이거나 또 도움 필요하신 분들은 저희가 적극적으로 또 지원을 하려고 그런 생각도 하고 있습니다.
네. 자, 시애틀 한인회, 시애틀 한친회, 타코마 한친회 되게 친목단체 역할이 좀 많이 강조되곤 있는데, 페더럴웨이 한인회 전직 회장들의 모임인 한우리에서는 아주 신선한 느낌이 드는데요. 이 머리가 되질 않고 손과 발이 되겠다. 그래서 현 페더럴웨이 한인회를 도와주는 그런 또 심부름꾼 역할을 하겠다는데요. 아주 새로운 참신한 느낌이 듭니다. 아무래도 이제 다섯, 네.
그러니까 저희가 그 창립된 지가 얼마 안 됐기 때문에 아무래도 저희 한인회는 이렇게 기반이 튼튼하지가 않아요.
네.
튼튼하지 않기 때문에 그 역할을 저희 전직 한인회장들이 해줘야 되지 않을까, 또 모자라는 부분을 저희들이 해줘야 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하고도 있습니다.
그렇죠. 그렇습니다. 자, 아무래도 5분이라 하더라도 뭐 누군가가 또 상징적으로 회장이 한 분 추대되지 않았나요?
예, 이번에 그래서 김영규 3대 회장님이 저번에 저희 발족하면서 초대 회장님으로 이렇게 추대가 됐습니다.
<laughs> 아, 그렇군요. 네.
네, 예.
자, 벌써 뭐 한우리가 빨리 가고 있는 것 같은데 정관도 만드셨다는데요. 어떤 내용을 <laughs> 담으셨는지요?
예, 정관에 보면 저희 목적과 취지, 그리고 그 구성원의 자격, 이런 거를 했고요. 그리고 저희가 앞으로 활동해야 될 방향, 이런 거를 정했습니다. 그리고 정관이라는 게 없으면은 나중에 가서는 또 이 기틀이 없으면은 아무래도 그 또 틀이 바뀔지도 모르기 때문에 일단 틀을 잡아보기 위해서 정관부터 제정을 하고 거기에 동의를 받고 그렇게 해서 저희가 발족하게 됐습니다.
네. 그렇군요. 자, 많은 일을 앞으로 이렇게 이 현재의 페더럴 한인회를 도와주는 손가발이 되어서 정말 이 페더럴웨이 한인들 또 전체 한인 사회를 위해서 도움이 되는 일을 많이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예, 예.
현재 그 페더럴웨이 한인회는 페더럴웨이 한인회가 이렇게 중심이 돼서 페더럴웨이 한인 사회의 이 구심점이 되고 있는 건 사실인 것 같아요.
그렇죠. 저희가 그 90점보다는 아무래도 저희가 그 유대 관계를 유지하기 위해서 제가 이렇게 뭐 우리 축구공이 보면 육각형, 오각형 가죽이 모여서 이렇게 하나의 공을 이루듯이 우리가 그 역할만 해주는 것 같습니다.
네. 네.
하나의 축구공이 될 수 있도록. 그래서 저희 페더럴웨이 한인의 그 단체들이 동포사를 위해서 또 열심히 또 제 역할들을 할 수 있게끔 서로 이렇게 격려하고 또 도와주고 그런 방향으로 페더럴에서 진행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렇군요. 네. 발족 당시에 좀 일부 비판도 좀 받긴 했습니다만 페더럴웨이 한인회는 현재 페더럴웨이 한인회가 이 페더럴웨이 통합 한국학교를 운영하는 주체가 되고요. 또 페더럴웨이 한인 학부모협회, 또 페더럴웨이 상록회, 페더럴웨이 교회연합회가 같이 이렇게 서로 연결해 갖고 지역사회를 발전을 위해서 협의하고 함께 일하는 그런 모습, 하나의 이제 좋은 샘플이 될 것 같습니다. 한인 사회도 그런 방향으로 나가야 될 것 같아요. 자, 이 방송 듣고 계신 우리 한인들에게 한 말씀 또 인사 말씀 하시고 끝내죠.
예. 앞으로 저희가 좀 부족한 점이 있고 마음에 안 드는 점이 있더라도요, 저희 한우리 모임에 동포님들의 많은 성원과 사랑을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한 가지 부탁드릴 말씀은 오늘이 99주년 3.1절입니다. 그리고 조금 후에 10시 30분 코엠TV 공개홀에서 3.1절 기념식을 가질 예정이거든요.
네.
바쁘신 중에도 많이 참석해 주셔서 저희 선열들의 독립을 위한 희생과 독립정신을 함께 기려주시길 부탁드립니다.
네. 10시 반에 페더럴웨이 코엠홀에서 페더럴웨이 한인회, 타코마 한인회가 공동 주최하는 제99주년 3.1절 기념식 행사가 있겠습니다. 페더럴웨이 지역뿐만 아니라 관심 있는 분들 많이 참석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 말씀 고맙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네, 발전하십시오.
네, 고맙습니다.